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2025년 9월 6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뜻한 바를 모두 성공시킬 수는 없다. 행동은 따라주지 못하고 마음은 이미 앞서가니 매우 안타까울 뿐이다. 마음을 편안히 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진행하라. 최소한 작은 대가는 있을 것이다. 48년생 흥분하지 말고 조심스럽게 행동해라. 60년생 이제는 더 이상 만날 일이 없다고 단언하지 마라. 72년생 옷이나 소지품을 금색으로 택하면 상승하는 에너지를 받는다. 84년생 정보 수집에 적극적일 필요가 있다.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다. 96년생 지금이라도 미안하다고 말을 해야 한다. 그래야 관계가 회복된다. 소띠. 안정된 상황에서 순조로운 일의 진행이 예상된다. 크게 힘들이지 않고 성과를 얻게 될 것이며 특별한 장애도 없다. 지금을 행복을 충분히 즐기기 바란다. 49년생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는 바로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 61년생 시간이 중요하다. 촉각을 다투는 일이니 미루지 말고 처리하라. 73년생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상대에게 서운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 85년생 많은 것을 새로이 알게 되면서 불안감을 떨치게 된다. 97년생 기쁨에 가득 찬 하루를 보내게 될 것이다. 호랑이띠. 판단력이 좋은 시기이니 거침없는 결정이 필요하다. 복잡 다난했던 일들을 이번 기회에 정리하는 것이 아주 좋을 것이다. 자신의 판단을 믿고 소신껏 진행하라. 50년생 이쪽 저쪽 모두 잡으려고 하다가 꽁도 놓치고 매도 놓칠 수 있다. 62년생 재물은 제대로 쓰면 더욱더 중요한 가치를 발휘한다. 74년생 비교적 큰 탈 없이 넘어갈 것이다. 그러나 건강은 주의하라. 86년생 넓은 시선으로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고 판단해야 한다. 98년생 힘들고 어렵지만 더 이상 미루지 말고 결론을 내려야 한다. 토끼띠. 노력한 것에 비해 미비한 성과가 있으니 실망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의 것이 모든 것이 아니기에 좀 더 앞을 보고 행동한다면 더 많은 성과를 얻게 될 것이다. 51년생 시간 낭비나 헛수고를 할 수 있으니 안다고 생각하는 길도 물어서 가는 것이 현명하다. 63년생 소소한 것이라도 즐거움을 나누는 것이 좋다. 75년생 옥이 흙 속에 묻혀 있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재능을 보여줘라. 87년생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비굴해지지 말아야 한다. 그래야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 99년생 골치 아픈 일은 미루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라. 용띠.
중요한 선택일수록 항상 후회는 있는 법. 그렇다고 다시 돌아갈 수도 없으니 더는 후회하기보다는 앞으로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옳은 생각일 것이다. 52년생 처음부터 이익만을 바라볼 수는 없다. 장기적으로 바라보라. 64년생 모든 일이 순조로이 진전되니 조급하지 마라. 76년생 잘못 들었나 하고 귀를 의심할 정도로 믿기 어려운 말을 듣게 된다. 88년생 억지로 이루려고 하면 도리어 일을 그르칠 수 있다. 00년생 문제를 해결하기엔 유혹의 요소가 너무 많으니 조심해야 한다. 뱀띠. 지나친 고민은 또 다른 고민을 만든다. 깊이 고민할 것 없이 뜻한 바가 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강하게 리드하며 과감하게 진행하라. 허투루 시간을 소비하기엔 너무 아깝다. 53년생 변덕스러운 마음이 문제를 일으키기 쉬운 날이니 주의해야 하겠다. 65년생 우정이 깃든 술잔을 나누면서 인생을 배운다. 77년생 새로운 일을 추진하면 반드시 성과가 있겠다. 89년생 항상 위로만 올라갈 수 없고 모든 일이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도 아니다. 01년생 만사가 귀찮은 하루다. 잠시 휴식을 갖는 것이 좋겠다. 말띠. 생각이 많아진다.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본물 터지듯이 생각난다. 새로 시작해도 될 만한 것들, 현재 상황을 보다 좋게 할 수 있는 것들, 생각나는 대로 처리하면 잘 될 것이다. 54년생 1000가지 생각이 일어나도 한 가지 일도 옳게 하지 못하기 쉽다. 66년생 모든 일이 뜻대로 펼쳐지니 세상만사 태평하다. 78년생 형제자매로 인해서 신경을 쓸 일이 생긴다. 90년생 기다리던 소식을 듣는다. 막혔던 금전 운세도 해결될 것이다. 02년생 차근차근 나가면 성과가 있다. 양띠. 고생스럽기만 하다는 생각이 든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괜한 걱정이다. 누구나에게 있는 소소한 일들이다. 크게 마음 쓰지 않고 평범하게 받아들여라. 55년생 뜻밖의 기쁜 소식을 전해 듣는다. 67년생 여행이나 출장은 가능하면 며칠 미루는 것이 좋다. 79년생 여러 가지로 신경이 쓰이니 스트레스 해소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91년생 입이 방정이라는 말을 몸으로 느끼는 날이 될 수 있다. 03년생 달콤한 유혹을 경계해야 하는 날이다. 원숭이띠. 미루고 미루어 왔던 일들을 해결해야 할 시기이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하라. 장고 끝에 악수라는 말이 있듯 너무 오래 고민하는 것도 좋지 않다. 56년생 작은 일에 동요하지 말고 일의 핵심을 보아야 할 것이다.
68년생 그동안 지켜오던 원칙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 80년생 돈이 들어온다. 이런저런 걱정과 근심을 한순간에 날려보낼 것이다. 92년생 환하게 웃어주는 얼굴을 보면서 내 마음도 편해진다. 04년생 받아서 좋은 것이 아니라 생각해주는 마음이 고맙게 느껴진다. 닭띠. 조금 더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 조금 아쉽다 하여 섣불리 사람을 믿는다거나 할 경우 곤경에 처할 수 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은 좋지 않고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57년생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다고 이해하고 넘어가야 시끄럽지 않다. 69년생 매매는 성급하면 손해를 볼 수 있지만 차분히 추진하면 유리하다. 81년생 조금 귀찮더라도 반드시 재차 확인을 받아야 한다. 93년생 만남의 기회가 많아서 과음 과식하기 쉬우니 주의하라. 05년생 잘잘못을 떠나 내가 먼저 양보해야 일이 커지지 않는다. 개띠. 아무 일 없는 날이 얼마나 되겠는가. 생각만큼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는다 느끼겠지만 좀 더 찾아보고 조언을 얻으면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없다. 해결해 나가는 뿌듯함을 느끼게 된다. 58년생 생각지도 않게 생긴 해프닝이 도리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70년생 현상유지가 최상이다. 더 욕심내는 것은 금물이다. 82년생 인맥관리를 중요성을 인식해야 한다. 돈보다 더 큰 재산은 사람이다. 94년생 기륭이 반반이다. 한 번은 웃고 한 번은 운다. 06년생 좋은 운이 찾아온다. 재미로 하는 일로도 이득이 따른다. 돼지띠. 이것저것 많은 것을 해보면 세상을 보는 시각을 넓히는 것도 좋다. 자신의 적성이 무엇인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나와 맞는 일이지 냉철히 한번 뒤돌아 볼 필요가 있습니다. 59년생 적당한 고집과 단호한 태도가 필요하다. 뚜렷한 주관이 없으면 세상사에 휩쓸리기 쉽다. 71년생 살면서 매 순간 깨닫게 되는 것이 있겠지만 느끼는 것이 많은 날이다. 83년생 공들였던 거래나 계약은 성사되고 시험을 준비했다면 합격을 할 수 있는 운이다. 95년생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을 것이다. 07년생 서로 자꾸 엇갈리니 만나기가 쉽지 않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